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주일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의 밭을 사라고 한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도 그 연장선에 있습니다. 먼저 삼십칠 절을 봅니다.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라는 것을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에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열강의 포로로 쫓아내셨지만 다시 돌아와 안전하게 살게 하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사람의 그 어떤 희망도 무용지물입니다. 아, 그렇듯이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 앞에서는 사람의 어떤 절망도 괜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불행이나 재난도 복으로 바꾸실 수 있지요. 이제 끝났구나 하는 순간에 강력한 은혜로 상황을 바꾸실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십시다. 삼십팔 절을 봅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을 깨뜨렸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을 끝내실 생각이 없는 겁니다. 여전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하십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깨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계속 우리에게 부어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그 어떤 신도 하나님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리는 사람들이 되십시다. 이제 사십일 절 읽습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 일을 하시겠다고 합니다. 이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최종 결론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란 사실을 오늘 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잘 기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그 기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시간을 의미 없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칠월 목회 일정을 위한 기도. 유아 유치부 성경학교 교사 헌신예배 일정이 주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이들과 전 부서의 교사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라가는 시간 되게 하소서. 당진 행복한 소망교회 선교와 일본 시라하마 교회, 하시모토 교회 선교가 준비된 일정 가운데 아름답게 진행되게 하소서. 팔월에 있을 청송중앙산교회 선교 또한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잘 준비되게 하소서. 향존직 피택자 교육을 통해 서로를 세워주고 격려하며 예수님 닮아감을 배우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를 통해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